동계올림픽 유치를 위해 대한아이스하키협회가 대한민국 최초의 여자 아이스하키 국가대표팀 창설 계획을 발표했습니다.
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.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.
예, 아이스하키가 사실 뭐 제일 위험한 스포츠 중에 하나인데 그걸 여자가 아이스하키를 한다라는 게 굉장히 좀 매력을 느꼈고요.
예.
그리고 그중에 실제 2003년도 아오모리 대회 때 또 북한 선수가 실제로도 출전을 했었고.
한국에서 선수할 생각 없습니다.
아이스하키?
자, 우리 선수들 다 모였나?
부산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릴 수 있어서 저 또한 너무 영광이고요. 또 영화 재밌게 봐주셨다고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. 국가대표를 해내야 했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정신적으로 굉장히 부담감이 많았죠.
네.
그리고 그런데 촬영하면서 대역분들도 또 실제 국가대표 선수분들께서도 많은 도움을 주셔서 영화 보시겠지만 경기 장면은 좀 멋지다고 생각하거든요, 저도.
예. 예.
사실 자를 때는 조금 뭐 속상하거나 이런 건 없었는데 영화 끝나고 나니까 머리가 잘 안 길더라고요.
예.
그래서 네, 요즘처럼 더울 때 머리를 못 묶고 다녀서 네, 좀 속상한 것 같아요.
예.
<laughs> 밝고 네, 좀 터프하고 네, 까칠하진 않은 것 같아요.
예. 까칠하진 않고요.
어려웠어요. 제가 부산 사람이어가지고 그래서 현장에서 주변 자문을 많이 구했어요.
예.
여러분들의 사투리 들어보고.
그러면 이제 사투리 중에서 부산 사투리와 전라도 사투리를 약간 한 대목씩만 좀 구별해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갑자기 좀 거시기 한디?
미안.
제가 퍽을 막아야 되다 보니까 보호 장비가 굉장히 무거웠어요.
네.
15kg에서 20kg 사이 정도 되는 걸 항상 몸에 지니고 다녀야 돼서 스케이트 신발 풀기도 힘들어요. 보호 장비 때문에.
또 저희끼리 굉장히 똘똘 뭉칠 수 있었던 건 뭐 빵도 있었지만 저희를 독하게 혹독하게 촬영을 하고 훈련을 시켰던 이 제작진이라는 악덕 업주들이 계셨기 때문에.
예. 예.
<laughs>
여기 계십니다.